오늘 본문 저희가 읽었던 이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너무나 쉬운 내용이죠. 읽기만 해도 무슨 내용인지 잘 아는 매우 간단한 내용입니다. 교회 리더들 중에 하나님께서 따로 두 사람을 세우게 하셨고 교회는 그 두 사람을 안수하고 기도하여 선교사로 파송한 내용이 아주 짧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짧은 이야기가, 이 간단한 이야기가 실은 교회의 역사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장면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흔히들 선교 혹은 전도라 하면 아마 많은 분들이 부담을 가지고 듣게 됩니다. 분명 나와 상관 있는 이야기이지만은, 아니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대위임령이기에 선교, 전도는 분명히 내가 해야 되는 일이라고들 다들 알고 있고 또 그리스도인의 소명이고 사명이라고 배웠기 때문에 아는데, 막상 선교와 관련된 말씀을 듣게 되면은 이상하리만큼 부담이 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구절이 어디이십니까? 사도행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구절. 고맙습니다. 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이죠. 여기 자막으로 나올 텐데 한번 우리 한번 같이 그 말씀을 고백해 볼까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네, 여러분 이런 삶을 살고 계십니까? <laughs> 네, 제가 부담을 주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자, 여러분들 이거 사도행전을 보시면은 분명히 이렇게 예수님께 말씀하셨지만, 자, 예루살렘, 그리고 조금 더 범위가 확장되죠. 유다, 유대, 그리고 조금 더 확장되죠. 사마리아, 그리고 완전히 확장되죠. 어떻게 되죠? 네, 땅 끝까지. 자, 요런 어떤 순서가 어, 쓰여져 있고요. 그리고 이 순서대로 사도행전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순서대로. 근데 이 예루살렘 그리고 유대, 사마리아까지의 선교에 진행되는 장면을 여러분 보시면요, 여기까지는 누구만 등장하느냐? 베드로만 등장합니다. 이 이후로 땅 끝까지는 누가 등장할까요? 예, 사도 바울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분명 어떤 분명한 경계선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그 진행되는 과정들을 보면은 이 선교의 진행은 전적으로 누구에 의해서 진행될까요? 여러분, 사도행전을 다른 말로 또 뭐라고 표현하죠? 네 글자로? 예, 성령 행정. 성령 하나님의 역사에 의해서 이제 선교가 진행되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까지는 성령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 역사하셔서 이 경계선을 하나하나 넘어가느냐?
바로 개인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 개인이 누구냐? 아까 말씀드린 베드로도 있고요. 또 집사 빌립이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을 통해서 이 경계가 하나씩 하나씩 넘어갑니다. 뭐 예를 들어 베드로 같은 경우는 예, 어, 백부장인 고넬료 집에 가던, 가든지 아니면 빌립 같은 경우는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서 전도하든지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선교가 진행되기는 하지만은 선교가 폭발적으로 막 왕성하게 진행된다기보다는 이렇게 주저주저하고 내가 이걸 해야 되나라는 어떤 그러한 모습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 빌립과 베드로를 강하게 붙잡아 주셔서 어찌 보면은 억지로 끌고 가는 것 듯한 어, 뉘앙스까지 느껴질 만큼 조금은 더딘 이 선교의 진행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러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안디옥 교회의 등장은 이전의 선교 방식과는 전혀 다른 양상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것은 보내는 선교사 그리고 보냄을 받은 선교사로서의 이 선교 양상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취하고 있는 대부분의 교회들이 취하고 있는 이 선교 형태의 원조가 바로 어디 교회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안디옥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셨으니 모두가 다 고향과 집을 떠나 문화도 언어도 다른 이국 땅으로 가야 할 것처럼 느껴졌던 그러한, 그러한 선교는 이제 여러분 그 부담을 어, 내려놓으셔도 좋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자, 안디옥 교회가 보여준 선교의 패러다임은 이 빌립과 베드로를 통해서 보여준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선교 스타일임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일한 점은 있죠. 그것은 무엇이냐? 모두가 하나님께서 선교의 주체가 되셔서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전과 다른 점은 바로 무엇이냐? 교회가 선교의 중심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교회가 선교의 중심이 되었다. 네, 하나님께서는 교회에게 명을 하십니다. 어떤 명을 주시죠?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이제 다섯 명의 훌륭한 리더들이 나옵니다. 이제 그 중에 우리가 잘 아는 바나바, 사울, 바울도, 사울도 나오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 바나바, 사울을 어떻게 하라고 하죠? 따로 세우라고 하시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교회의 리더들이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를 우리가 좀 봐야 되는데요. 오늘 본문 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본문 이 절 말씀 시작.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아멘. 자, 보시면 이, 이 교회의 훌륭한 지도자 다섯 명이 일 절에 보면 나오는데요. 이 지도자들이 다 뭘 하고 있었다고 하죠? 주를 섬겨 금식할 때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쉽게 말해서 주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그 주님의 일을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이들은 뭘 하고 있었다고요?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었던. 그러니까 자신의 사리사욕이 아닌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위해 그 섬김의 자리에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선교할 수 있는 교회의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바로 리더들의 깨어있는 자세, 바른 자세라는 겁니다. 교회의 리더가 바로 서지 않으면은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또 두, 중요한 두 번째 선교의 원칙, 원리를 알 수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이들이 말씀에 즉시 순종하였다는 것입니다. 자, 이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 어떻게 말씀하셨죠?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교회는 즉시로 이 두 사람을 따로 세우고 어떻게 하죠? 우리 삼 절 말씀을 볼까요? 삼 절 말씀. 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보시면은 이 따로 즉시로 따로 세우면서 이들이 뭘 하죠? 금식하고 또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 두 사람을 교회가 구별할 뿐만 아니라 또 무엇까지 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죠? 이 두 사람을 위해서 다시 한번 금식합니다. 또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나님께서 세우셨으니, 하나님께서 보내시기로 작정하셨으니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가 아니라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이 두 사람을 위해서, 이 두 사람의 앞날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금식하면서 기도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이 두 사람을 섬겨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온 교회가 하나가 되어 이 선교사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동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선교의 중요한 원칙은 무엇이냐? 바로 언제나 언제나 어떤 상황이든지 이 선교사를 환영하고 품어준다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 여러분, 바나바와 바울, 특별히 이 바울이 이, 이 사건을, 이, 이, 이 장면을 시점으로 이제 일 차 선교 여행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일 차 선교 여행. 여러분, 일 차 선교 여행, 일 차 전도 여행, 뭐 말로만 들어도 여러분 이 기간이 길었을까요? 짧았을까요? 이 거리가 상당했을까요? 아니면 되게 뭐 옆집 갔다 오듯이 간단한 거리였을까요? 그렇죠. 상당한 거리였을 것이고 많은 시간과 물질이 소요됐을 것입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돌아다니면서 바울이 무, 무엇을 하죠? 바나바 같이 교회도 세웁니다. 또 많은 영혼들을 돌아오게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죠? 그 모든 사역들을 마치고 다시 이 안디옥 교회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안디옥 교회에 돌아와서 그동안의 일들 선교 보고를 하고요. 여기서 다시 재충전을 하고 어떻게 하느냐? 다시 이 교회를 통해서 이 차 선교 여행을 하게 됩니다. 일 차 선교 여행보다 훨씬 더 먼 거리까지, 훨씬 더 많은 교회들을, 더 많은 시간을 들여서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어떻게 할까요? 다시 이 안디옥 교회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할까요? 바울은 또 삼 차 선교 여행을 이 안디옥 교회를 시점으로 또 출발을 하게 됩니다. 일 차와 이 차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더 멀리, 더 많은 곳을 다니며 선교하며 교회들을 세워나갑니다. 바울이 이렇게까지 선교를 하며 교회를 세우며 우리가 아는 이 수많은 서신서들을 남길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무엇일까요? 그것은 금식하며 기도해주는 교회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엄마 품처럼 언제나 따뜻하게 받아주는 교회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오랜 시간 선교 활동할 수 있도록 후원을 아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즉 바울이 혼자서 잘났기 때문에 선교를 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안디옥 교회가 함께하지 않았다면 불가능한 일을 해낸 것입니다. 보내는 선교와 보냄받은 선교사, 이것이 바로 안디옥 교회가 보여준 놀라운 선교의 모습입니다. 이처럼 교회가 온 힘을 다하여 선교에 동참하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바울을 통해 수많은 교회들이 세워집니다. 베드로와 빌립을 통해 이방인 선교가 이루어지긴 했지만 그러나 교회가 세워진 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한 마음이 되어서 금식하며 기도하며 이 바나바와 이 바울을, 바울의 선교에 동참하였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다고요? 수많은 교회들이 탄생되었습니다. 저는 저는 대구제일교회 백삼십 주년으로 파송을 받게 된 양인모 선교사입니다. 그리고 저의 아내 권은비 선교사, 그리고 저의 자녀들인 양희은 선교사, 양희성 선교사, 양희찬 선교사, 이제 막 기저귀를 떼려고 하는 양희건 선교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선교사를 파송한다는 것은 이처럼 교회의 중직들이 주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한다면, 못했다면, 또 기도와 금식으로 주의 일을 평소에 감당하지 못했다면 불가능했던 일이, 불가능했던 이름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가, 우리 대구제일교회가 저와 또 저의 가족을 위해 금식하며 기도해 주시지 않았다면 저와 저의 가족은 선교사로 나갈 엄두조차 내지 못했음을 또한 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교회와 또 저와 저의 가정을 따로 세우시고 부르신 하나님이 없었다면은 이 모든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음을 저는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감히 부탁드리기는 이 하나님의 선교에 우리 교회와 또 저와 저의 가정이 한 팀이 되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며 놀라운 열매를 함께 맺어가는 귀한, 귀한 선교의 동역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제가 해, 어, 선교지에 가서 해야 될 어, 선교 어, 사역들을 이 시간 잠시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리 피피티 화면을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예, 다음 장이요.
네, 다음 화면. 네. 어, 네, 순서는 이렇게입니다. 몽골이 어떤 곳인지를 설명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해야 될 사역들 설명하고 이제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몽골, 몽골은 어떤 곳이냐? 이제 지도가 잘 보이시지 않겠지만 요 빨갛게 이렇게 돼 있는 게 이제 한국에서 몽골까지 이 비행을 표시한 건데요. 한국에서 몽골까지 여러분 비행으로 세 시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서울 가는 시간보다 짧습니다. 네, 그리고 시차는 한국보다 한 시간 어, 늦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세 시 이십, 이십육 분이죠. 한국으로. 몽골로 치면은 두 시 이십육 분입니다. 몽골의 인구는 여러분 대구 인구보다 조금 더 많습니다. 전체 몽골 인구수가 삼백오십만이고요. 여기에서 한인들이 약 천오백 명이 모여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면적은 이 남한의 어, 십오 배고요. 어, 그리고 수도는 울란바타르고요. 이, 이 수도에 몇 명이 살고 있느냐? 삼백오십만 중에 백오십만이 이 수도에 모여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밀집이 어, 촘촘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어, 경제는 지디피가 일 인당 삼천칠백 달러고요. 종교를 보시면은 참 재밌는데요. 불교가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이슬람이 삼 퍼센트고요. 샤머니즘이 삼 퍼센트, 기독교가 일 퍼센트입니다. 나머지 사십이 퍼센트는 여러분 무종교입니다. 그만큼 몽골도 현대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점점 이 종교로부터 어, 벗어나 이제 무종교의 이 현대적인 모습을 띄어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 화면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제 제가 어떤 사역을 하느냐 가면은 어, 글씨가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아가페 병원, 병원이라는 곳에서 사역을 하게 되는데 이 병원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하면요. 이천구 년에 원래는 복지원으로 세워졌고 어, 여기서는 이제 유치원과 또, 또 어, 어떤 거류민들을 보-, 돌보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사 년에 온누리교회가 이 복지원에 합류하면서 이 호스피스 병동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복지원이 건물이 갑자기 이제 병원으로 바뀌게 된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온누리교회가 오다 보니까 이 사역이 점점 커져서 어떻게 되느냐, 이천십구 년에 이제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것까지는 아니겠지만 여튼 큰 병원 건물을 증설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어, 진료로 나갈 수 있는 이동버스가 두 대가 있고요. 또 오 층짜리 건물이고 또 종합병원의 그 외형을 완전히 갖추게 됩니다. 다음 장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 이 병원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 이 일을 하고 있느냐, 환자를 돌보는 것으로 화, 투석 환자, 그리고 뭐 혈관 투석을 위한 투석, 혈관 수술, 또 지금은 이제 성형외과 선생님 한 분밖에 없어서 이제 성형 재건을 위한 수술이 일어나고요. 그다음에 일반 외과 진료가 있고요. 내과 있고 소아과 있고 이비인후과가 이제 환자들을 위해서 이제 병원이 이 일을 하고요. 그럼 직원들을, 직원들은 어떻게 이 병원 안에서 움직이고 있느냐? 이들은 아침마다 이 선교사님 한 분을 통해서 경건회를 가집니다. 그리고 목요일마다 함께 전 직원이 다 모여서 직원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직원들은 무엇을 하느냐? 이 선교사님을 통해서 정기적으로 한국의 좋은 의술들을 어, 배우기 위해서 컨퍼런스가 열리고요. 또 수술을 실습할 수 있도록 또 한국에서 많은 또 자원들을 또 제공하고 있고요.
또 한국의 병원과 또 협업을 맺어서 여러 가지 또 것들을 많이 진행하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 선교사님이 이 한 분 계신 이 의사 선생님이 너무나 뛰어난 의술을 가지고 있어서 몽골의 많은 병원과 협업하여서 또 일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또 그럼 이 병원이 내부적으로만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외부적으로 또 좋은 일들을 하는데 어떤 일을 하느냐? 시골에 가서 진료를 받지 못하는 많은 어려운 분들을 도와주고 있고요. 또 노숙자 쉼터에서 또 노숙인들을 도와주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몽, 몽골에 있는 몽골 현지 병원들을 가서 도와주고 있고요. 또 학교에 가서 도와주고 있고 교도소에서 도와주고 있고 또 목욕봉사, 이명봉사 등 다양한 또 사역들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장 보여주세요. 여러분, 어, 왼쪽에 이제 건물이 이제 이번에 새로 지은 오 층짜리 큰 건물입니다. 뭐 크기로 따지면은 아마 곽병원의 삼, 삼분의 일 정도, 이분의 일 정도 그 정도 크기는 꽤 큰 규모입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 이 큰 규모의 건물이 어, 몽골 현지인과 소송이 붙어서 아직 사용을 못하고 있는데, 여러분 어, 기도 제목을 내놓자면은 이 병원 소송이 잘 끝나서 이 병원이 잘 운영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어, 요 두, 어, 위에 가운데 두 번째 있는 요거는요, 교회 옆에 있는 카페입니다. 카페. 우리가 이스트에 있는 것처럼 여기도 카페가 있고요. 요 세 번째 사진은 이제 이동 대형 버스입니다. 근데 이 버스를 운전할 사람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대형 면허를 땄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외진 나갈 때 제가 이 버스를 몰고 이제 나가게 됩니다. 어, 밑에 이제 사진들은 이제 병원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환자들의 모습, 또 이 사무실 모습, 이 카페에서 이제 어, 예배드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이요. 이제 요 사진들은 이제 노숙인들을 대상으로 한 사역들인데요. 보시면은 여러분, 노숙인들은 밖에서 사는 사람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옷이 상당히 더럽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하느냐, 여기 어, 왼쪽 아래 보시면은 저렇게 한국에서 어, 겨울옷들 혹은 내복들을 보내줍니다. 그러면 이 옷들을 가지고 노숙인들 쉼터를 찾아가서 한 달에 한 번씩 이 옷들을 줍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은 옷이 없기 때문에 갈아입을 옷이 없어서 한 달 동안 내내 그 옷만 입습니다. 그래서 그 옷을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갈아입을 수 있도록 저희가 후원을 받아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어, 제가 가니까 여러분들도 어, 집에 혹시 남는 겨울옷이나 내복이 있다면은 언제든지 어, 교회를 통해서 저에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은 어, 옷만 갈아입히는 것이 아니라 어, 가운데 아래 사진을 보면 목욕하는 사진입니다. 이들에게 또 목욕도 해서 또 위생적으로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하고 있고요. 또 노숙자들이다 보니까 밖에서 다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피부가 괴사를 많이 합니다. 또 그런 어떤 외과적으로 피부 재건 수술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이요. 네, 요거는 이제 가난한 시골 지역에 가서 어, 이 아이가 이제 치료받지 못하고 있다가 이제 치료받고 있는 모습들을 이제 보여주고 있고, 또 어, 세미나를 하고 있는 모습, 또 다른 몽골 병원에 가서 또 이 선생님이 또 이렇게 의술을 보여주면서 어, 한국의 좋은 의술을 이제 전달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이요.
여기에 이제 새로 지은 병원인데 이 병원 건물을 못 쓰고 있어요. 지금 소송이 붙어서. 그래서 여러분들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사진들은 이제 몽골 직원들이 함께 찍어서 이제 보내주신 사진들입니다. 다음 사진이요. 네, 이제 카페가 있는데 카페를 운영할 사람이 없습니다. 이제 몽골 사람들에게 이제 현지인들에게 맡겼는데 어, 참 안타까운 것은 이게, 이게 파는 이, 이 계산서랑 이 요 계산대에 남아 있는 돈이랑 맞지 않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서 네, 예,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아내가 이스트힐에서 열심히 커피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수요일 날 오시면은 제 아내가 만들어 만든 커피와 음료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 네, 어, 요거 이제 다 한국 병원과 협업하는 모습, 또 몽골 병원과 이제 엔, 어, 협약을 맺는 모습들이고요. 다음 사진이요. 네, 여기는 이제 교도소입니다. 교도소. 예, 교도소에 가서 이제 이, 이, 이분들의 워낙 환경이 안 좋다 보니까 이, 이 죄수들을 이제 치료하는 모습들인데요. 여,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이, 이, 이 교도소에 있는 분들에게 복음을 전하기가 참 힘들다는 거예요. 어, 제가 말씀을 다 드리지 못했는데 이 병원에서 한국인 선교사로 올 수 있는 티오가 다섯 명이 있습니다. 다섯 자리가 있는데 이미 한 자리는 어, 외과 선생님이 하고 있고요. 나머지 네 사람, 네 자리를 이제 한국 선생님들을 채워야 되는데 과감하게 이 자리에 누구를 배정했느냐? 비자를 받게 하기 위해서 저를 배정해 주셨습니다. 왜냐하면은 몽골의 이 의료 선교를 의료를 하면서 단순한 의료 도움이 아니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목사님이 필요하겠다 해서 저에게 이 귀한 자리를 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재소자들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고, 여러분 감사한 것은 제가 이 교회에 와서 국내 선교부 또 해외 선교부 또 의료 선교부를 제가 육 년 동안 했는데요. 여러분 국내 선교부에서 특수사역 중에 하나가 뭐였죠? 바로 네, 교도소 사역입니다. 얼마나 감사한지요. 제가 밖에 나가서 써먹을 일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몽골 가서 이것을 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네, 다음 사진이요. 다음은 이제 제가 병원만 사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 현지인 교회 사역도 있습니다. 역시나 여, 이 교회도 어, 같은 교회에서 처음에 어, 시작을 했는데요. 이천팔 년도에 이제 할렐루야 교회에서 이제 복지원도 지었고 교회도 같이 지었습니다. 근데 이 교회 같은 경우는 아직도 자립을 못했습니다. 어른 오십 명, 아이 오십 명이 모이고 있지만은 여전히 자립도 안 됐고 자치도 안 되고 자전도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가서 이 교회는 제가 담임 목회자처럼 이제 있으면서 또 목회자도 키우고 이들 스스로가 또 헌금할 수 있도록, 또 이들 스스로가 전도하고 선교할 수 있도록 제가 또 그렇게 목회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다음 장이요.
이제 여기가 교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옆에 또 교육관이 있습니다. 이 교육관은 뭐 하는 곳이냐? 이제 교회가 있는 위치, 병원이 있는 위치가 시골 지역입니다. 낙후된 지역이라서 아이들 대부분이 학교를 다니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을 모-, 어, 주중에 항상 모여서 이제 또 한국어도 가르치고 또 여러 가지 문화교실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 다음 장 보여주세요. 어, 보시면은 여러분 우, 오른쪽 위에 사진을 보시면은 뭐가 보이죠? 책장이 보입니다. 잘, 잘 보이진 않지만 책장인데 많이 비어 있어요. 되게 많이 비어 있습니다. 여러분 몽골도 요즘에 이제 교육 열풍이 불어서 뭐 한국어도 가르치면 좋아하지만 또 뭘 가르치면 좋아하느냐? 영어를 가르치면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나 집에 남는 영어 동화나 교재가 있으면은 역시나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감사히 어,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장이요. 네, 이렇게 이제 아이들이 평소에 어, 모여서 주중에 모여서 이렇게 공부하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다음 장. 네, 그래서 이제 제가 할 사역을 한 번 더 간추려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 병원에서 제가 해야 될 사역은 무엇이냐? 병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여러분 신앙이 없는 자들입니다. 의사나 간호사나 직원들. 그래서 가장 첫 번째는 제가 직원들을 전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병원에서 제가 경건회를 인도하는 것이고, 세 번째는 어, 직원 예배들, 예배를 제가 다 인-, 인도하는 것이고요. 네 번째는 이 병원이 전산과 행정이 아직 온전치가 못합니다. 또 제가 이제 컴퓨터 전공을 해가지고 가서 이제 제가 전산과 행-, 행정을 좀, 어, 좀 다듬어야 되는 상황이고요. 또 다섯 번째는 저도 아직 어려운데 이 투석 환자들의 이 투석 기계가, 어, 자주 오류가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오류 나는 것들을 제가 좀, 어, 수리 관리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아까 말씀드릴 때 대형 버스도 제가 운전해야 되고요. 또 오늘 환자들을 상담도 하고 케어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해야 됩니다. 자, 교육은, 아, 교회는요, 그냥 제가, 어, 목사로서 해야 될 일들을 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신앙교육, 심방, 예배, 지도자 양성, 자립자치 자천을 위한 여러 가지 방안들을 모색해야 되고요. 또 교회, 교육, 교육관은 아이돌봄 교실, 또 문화교실, 또 독서실, 성경학교, 방과후 교실 등 다양한 사역들이 현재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제가 더 하고 싶은 사역들이 있습니다. 이, 지금도 이것도 많은데 제가 하고, 하고 싶은 사역이 더 있는데 그건 무엇이냐? 병원이 있는데 그 병원 안에 장례식장이 없어요. 몽골 같은 경우는 이 장례 문화가 정착, 에, 뚜렷한 그것이 없습니다. 뭐 밖에다 내버리든지 아무 산에다 야산에다 묻든지 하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기독교 장례를 해줌으로 말미암아서 이들에게 복음을 좀 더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길 소망하고 있고요. 또 이제 교회, 교회가 있는데 이 교회에 나오는 아이들에게, 어, 함께, 어, 성경 공부를 할 교보재가 없습니다. 성경 교재가. 그래서 그런 이, 어떤 교재와 인쇄물들을 좀 제작할 수 있는 여건이 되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면은 역시나 여러분들에게 제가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노숙자 사역을 위한 옷과 어떤 세면 도구와 또 몽골은 굉장히 춥고 건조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로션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런 로션들도 좀 부탁을 드리고요. 또 아이 또 문화교실 운영을 위한 교재, 아까 말씀드린 특별히 영어 교재 같은 것이 많이 필요한데 또 완구도 많이 필요하고요. 그런 것들 좀, 어, 여러분들이 많이 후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장이요.
네, 마지막입니다. 아까 우리가 말씀을 보았듯이 선교사는 그냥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의 금식과 기도함을 통해서 세워진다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여기는 어, 흰 백지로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 여러분들 저를 위해서 또 선교를 위해서 또 저뿐만 아니라 또 우리 교회에서 후원받고 있는 수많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여러분 언제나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좋은 나라의 좋은 열매가 맺혀질 수 있도록 늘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보내야 되는 교회와 또 보냄을 받은 선교사의 모습을 안디옥 교회와 또 바나바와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온 교회가 한 마음이 되어서 금식하며 기도하며 이 두 사람을 파송하고 보내었더니 수많은 교회들이 세워졌고 그 수많은 교회들의 이름이 바울의 서신을 통하여서 오늘 이렇게 성경에 또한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선교사를 파송한다는 것은 그만큼 교회가 주 앞에 바르게 섰을, 섰을 때만 가능하다는 것임을 우리가 알았사오니 하나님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 대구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언제나 기도에 깨어있으며 언제나 주님의 그 부르심에 깨어있음으로 말미암아서 항상 선교하는 일에 함께 힘쓰며 동참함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일에 함께 선교하며 수많은 교회들을 살, 교회를 세우는 일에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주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거룩한 교회가 되고 또 제, 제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